사장님, 이게 제일 좋은 거예요?
네, 유모차 중에서 제일 좋은 거예요.
음, 이거 얼마예요?
네, 이백사십구만 원이에요. 네, 이백사십구만 원이에요.
아!
이걸로 주세요.
이걸로 드릴까요?
예.
네.
주세요? 주세요?
최고급이잖아요.
아우, 또 제일 좋은 걸로.
이제, 이제 알겠다.
뭐야?
짠! 짠!
아, 그래, 저 마음은 알겠다. 얼마나 지금 막 뿌듯할까?
응.
주는 게 더 행복한 사람들이 있어.
상당히 뭐. 자, 차로 따지면은 벤츠 비엠더블유거든? 이게 덜컹거림이 없어. 서스펜션이 사륜구동이야. 봐봐, 일단 한번 끌어봐봐. 메이커야, 메이커.
내 키가 작, 작아서 그런가? 좀 높은 것 같아.
사이즈 조절 가능해.
근데 아내 입장에서는 막상
작아서 그런가? 좀 높은 것 같아.
사이즈 조절 가능해.
마냥 좋지만 않아요.
그래서 이게 얼만데?
벨트도 양쪽에 두 개씩 있어.
아, 그래서 얼만데 이게?
그러니까 <laughs>
이거?
응.
가격이 중요하지.
이거는 자동 유축기인데 이거 포함해서
응.
<laughs> 난 말해.
아, 딴 얘기하네.
이백칠십? 이백칠십?
너?
정도?
뭐라고?
진짜 혼날 줄 알았지, 내가.
왜, 왜 사왔어? 안 돼, 안 돼. 이거 우리는 감당하기 너무 버거운 그런 가격이 안 돼. 환불하고 와. 나는 마음만 받을게.
멀리서 샀는데.
바꿔, 빨리.
일단 가. 환불하고 와. 안 돼. 난 죽어도 안 돼. 빨리. 안 돼.